물론입니다. 제가 건강이 나빴다가 회복된 경우인데요. 좀 많이 바빠서 일단 과로가 심했고, 그다음에 잠을 못 잤고, 또 시간이 없으니까 폭식을 하면서 몸무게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몸무게가 많이 늘고 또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머리가 아프고 눈도 아프고. 근데 여태까지 겪어보지 못한 고통이고 그래서 가까운 병원에 갔어요. 갔더니 혈압을 먼저 재보자고. 그래서 혈압을 쟀는데 거의 200 가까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깜짝 놀라시면서 빨리 혈압약을 먹어야 된다. 그리고 몸이 이 지경이 될 때까지 몰랐냐. 그래서 많이 혼나고 다이어트에 들어가게 됩니다. 다이어트에 들어가는데 이제 식단을 짜야 되겠죠. 식단을 짜는데 이제 제 식단을 돌아보고 문제가 많았다는 걸 제가 이제 발견을 하죠. 그래서 밥과 반찬과 과일과 커피, 마시는 음료까지 전부 다 바꿉니다. 바꾸는데 밥은 발아 현미밥으로 기본으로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반찬은 아주 담백한 이제 채소 위주의 반찬. 그래도 고기를 안 먹은 건 아니에요. <laughs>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먹어줬고, 그다음에 커피도 커피, 설탕 프림을 전혀 넣지 않은 그냥 커피, 순수하게 커피만 마시고, 음료는 전부 끊었습니다. 술도 물론 끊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2달 만에 한 10kg 정도를 감량을 하고, 그다음에 정체기를 거친 다음에 한 3개월 정도에 걸쳐서 7kg를 빼고, 그래서 총 17kg를 뺐습니다. 그 이하로는 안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빼고 병원에 갔다가 그냥 혈압을 쟀는데, 우연히 쟀는데 너무 정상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꿈인가 생신가 싶어서 기념으로 사진도 찍어뒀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음식 조절 다이어트만으로도 충분히 건강을 회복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심뇌혈관 쪽 병을 앓고 계시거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방송이나 신문에서 정보를 많이 접해서들 알고 계실 텐데, 제 경우에 보면은 이제 식재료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칼로리가 적은 것들로 많이 먹었는데, 그 주 재료들은 제가 즐겨 먹었던 방법들이 뭐냐면 방울토마토, 오이, 그 다음에 찐 계란, 그리고 사과, 그리고 채소 샌드위치 등을 들 수가 있는데요. 이것들은 모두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거. 지퍼백에 담아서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허기질 때 수시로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방울토마토는 씻어서 꼭지를 떼고 지퍼백에 갖고 다니면서 남 눈치 보지 말고 창피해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드시면 되고, 오이 같은 경우에는 스틱으로 잘라서 지퍼백에 담아서 가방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 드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극장에 갈 때도 오이를 잘라가지고 가서 난 팝콘 먹을 때 오이 먹으면서 그렇게 지냈고, 그 다음에 이제 채소 샌드위치는 제가 참 좋아해서 이거는 끊을 수가 없었어요. 끊을 수가 없었는데 채소 샌드위치는 어떤 것들을 주로 넣어서 해 먹냐면은 일단 고기나 패티는 전부 제외를 하고 햄도 소세지도 빼고 가지를 슬라이스해서 굽고 호박을 슬라이스해서 굽고 그 다음에 토마토를 굽고 그 다음에 치즈 정도 한 장 올려서 샌드해서 잘라서 통에다 담아서 들고 다니면서 먹으면 칼로리가 그렇게 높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먹어도 되고, 찐계란도 이제 보관이 용이하니까 들고 다니면서 찐계란도 단백질 보충용으로 아주 그만이잖아요. 그래서 찐계란도 매일 한 개 이상을 먹었고, 그다음에 물은 수시로 마셨고, 그다음에 사과 또 포도 정도 먹었고, 하루아침에 다 끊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과일도 조금 덜 달고 단단한 과일로 대체를 했고, 그다음에 따뜻한 물을 수시로 마셨습니다. 좋은 음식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튀기거나 지지거나 하는 음식은 제외하고 또 삶거나 찌는 방법을 택해서 조리를 주로 해 먹었습니다. 1년치 재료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지금 겨울이니까 겨울에 맞는 또 식재료를 말씀을 드리자면 김장철이니까 무, 굴, 그다음 배추, 새우 정도 해서 그런 해산물을 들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런 해산물로 이제 매일 담백한 밥상을 차리는 거예요. 샐러드는 기본이겠죠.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무굴밥을 해서 양념장을 끼워 넣는다든가, 백미밥보다는 현미밥으로 주로 해서 양념장을 끼워줘서 드시면 좋고, 그 다음에 새우 무조림 같은 것도 좋고, 그 다음에 또 무나물 같은 경우 생강즙을 좀 짜서 넣어가지고 볶아서 드셔도 되고 찌개처럼 드셔도 되고, 배추 같은 경우 소금에 절여가지고 우리 밀가루 좀 반죽해서 묻혀서 지져서 드셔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샐러드, 배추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김치는 소금에 절여서 이렇게 김치를 담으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샐러드로 드시는 거예요. 배추를 이렇게 한 1cm 간격으로 채를 썰어 가지고 그 새콤달콤한 양념장을 만들어서 버무려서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소금을 적게 드시게 되죠. 그리고 김치처럼 드셔도 되고. 그래서 그런 것들로 드셔도 좋고, 그다음에 요즘에 유자차 많이들 만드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유자차를 그 믹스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그 한입 채소, 뭐 그러니까 쌈채소 같은 거를 한 입 크기로 뜯어가지고 볼에다 담고 그런 걸 끼얹어서 뭐 소금 한 꼬집, 그러니까 한 번 꼬집어서 조금 넣는 정도, 아주 소량만 넣어서 드레싱을 만들어서 드시면 그 포만감도 주고 건강은 뭐 다이어트에는 최고죠.